난 튼튼한 픽업 트럭. 멋진 픽업 트럭. 픽업 트럭이 마을에 살았어요. 내가 누구게? 난 트럭 중에서 제일 큰 트럭은 아니야. 하지만 크기는 이 정도면 충분해. 왜냐하면 난 튼튼한 픽업 트럭이거든. 앞에는 사람이 타고 뒤에는 짐을 실을 수 있어. 짐칸 문을 열어볼까? 아래로 평평하게 열려서 짐을 싣기가 아주 편하지. 부릉부릉 시동을 걸고 자, 출발해볼까? 오늘은 짐을 세 가지나 날라야 해. 멍멍! 바둑이가 왔네. 첫 번째 짐은 널빤지야. 차곡차곡 모두 실어. 고정띠로 널빤지가 떨어지지 않게 단단히 묶고 조심하세요 하는 거야. 오늘은 유단히 기다란 짐을 나르거든. 이런 도로 곳곳이 패여 있어. 덜커덩 덜커덩. 꼭 이 도로를 가야 할까? 난 싫어. 도로 옆으로 빠져나가서 덜컹덜컹 내리막길로 가자. 쌩. 물웅덩이를 지나서 첨벙첨벙. 다시 도로 위로 위로 부르릉. 널빤지를 모두 내려주세요. 길이 아무리 험하더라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. 나는 어떤 곳이든 거침없이 잘 다니거든. 왜냐고? 난 튼튼하니까. 두 번째 짐은 산더미처럼 쌓인 자갈이야. 푹푹 퍼서 실어줘. 내가 다 실을 수 있다니까. 우와, 엄청나게 무겁네. 이것 봐, 배가 땅에 닿겠어. 팔굽혀펴기 하는 트럭이 누굴까? 그건 바로 나야. 거친 숨을 헐떡헐떡. 하지만 이 정도 짐은 아무것도 아니야. 더 많이 실을 수도 있어. 근데 달릴 생각을 하니 벌써 힘이 솟는걸? 네 바퀴 모두 힘을 내서 굴리면 무거운 짐도 끄떡없어. 튼튼한 픽업 트럭이 나가신다. 부르르릉. 어때? 산더미 같은 자갈을 싣고도 가뿐하게 달려왔지? 자, 배송 완료. 세 번째 짐은 건초더미야. 척척 쌓아서 착착 하고 올려. 떨어지지 않게 밧줄로 꽁꽁 묶자. 야, 어마어마하게 높이 쌓았어. 이 높다란 건초더미를 싣고서 꼬불꼬불 굽이길을 달려가야 해.
꽉 붙잡아, 건초더미야. 절대로 떨어지면 안 돼. 크게 도는 구부렁길에서도 급하게 도는 길에서도 한 바퀴 빙그르르 도는 길에서도 나는 잘 달릴 수 있어. 건초가 왔어요. 모두 내려주세요. 오늘은 내가 힘들게 나른 짐은 아주 기다란 짐, 정말 무거운 짐, 엄청 높은 짐. 이제 오늘 일은 다 끝났어. 세 가지의 짐을 모두 날랐지. 내가 누구냐고? 나는 바로 튼튼한 픽업 트럭이야. 안녕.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자.